보이게끔 잘 설명을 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먼저 안내도를 보시고 나서, 이게 지금 시켜서 나온 소바입니다. 양이 와, 휘핑크림 콜라래요. 안녕하세요, 잼일남입니다. 오늘은 일본 하면 역시 계속 이어지고 있는 맛집 찾기 투어, 알려지지 않는 맛집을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어볼 예정이고요. 어떤 곳을 갈지 한번 같이 궁금해 보시고 함께 따라가시죠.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그 좋은 기운 받아 가겠습니다. 하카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카타는 오랜만에 오지만 언제 봐도 똑같은 것 같아요. 하카타 버스터미널 팔 층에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음식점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어, 일 층에는 외곽에 봤을 때 그 유명한 함버거집이 있긴 한데 어, 거기는 줄을 오래 서야 돼서 당연히 맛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줄 서는 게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팔 층에 올라오셔서 팔 층에 있는 음식점들 중에 먹고 싶은 데를 찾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웬만한 음식점들은 다 있어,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팔 층에 오시게 되면 한 이 전광판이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모서리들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먹고 싶은지 그 매장이 어딘지 보이게끔 잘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먼저 안내도를 보시고 나서 가셔도 되고, 아니면 한 바퀴 돌아보면서 천천히 가고 싶은 매장을 선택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팔 층에 있는 라면집에 들어왔습니다. 후쿠 아, 스타
Sorry, uh, デリスラーメン。あ、no, no, sorry.
노? 아, 어, 미니 세트, 미니 세트를 시켰는데 미니 세트가 품절됐다고 합니다. 점심시간에서 왜 품절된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결국 교자 세트로 다시 시켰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자판기에서 면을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내부에서 어떤, 어떤 굵기로 먹고 싶은지, 국물이 진할지 기름기가 많을지에 대한 선택사항이 있습니다. 저도 일본어를 모르기에 번역을 돌려서 눈치껏 잘 주문을 했습니다. 어, 친절하다 보니까 워낙 알아서 잘 받아주시고, 어, 일본의 맛을 좀 느끼고 싶다 그러면 국물이 좀 진한 맛을 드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문한 돈코츠 라면이 나왔습니다.
후쿠오카 오게 되면 돈코츠 라멘을 무조건 먹어야죠. 유명한 돈코츠 라멘, 이치란 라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터미널 팔 층에서도 어, 충분히 맛있는 라멘을 즐길 수 있고요. 어, 터미널 일, 일, 이, 삼 층은 버스를 타는 데다 보니까 팔 층은 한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자주 찾지는 않, 않아요. 일 층에 함버거집이나 이런 데 많이 가서 어, 팔 층에서 새로운 매장들을 경험해 보시면서 맛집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럼 저는 한 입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국물부터. 아, 아, 이게 일본이지. 어, 좀 저는 국물을 좀 진하게 시켰습니다. 진한 사골 국물과 돼지고기 국물로. 돼지고기와 사골이 같은 돼지긴 하지만 아, 진해서 풍부합니다, 맛이. 음, 면도 좀 더 탄탄한 쫄깃쫄깃한 면으로 시켰어요. 탄탄하고 쫄깃쫄깃하게 되면 맛이 안 배일까 좀 걱-, 걱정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충분히 맛이 잘 어울려지고 있습니다. 와, 실합니다. 제 다른 영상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음, 먹을 것을 좋아하는데, 어, 일본만큼 제가 와서 많이 먹고 여러 가지 먹는 나라는 없, 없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일본 음식들은 막 질리지도 않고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저는 좀 더 매콤한 맛을 추가해서 먹겠습니다. 어? 교자, 교자가 나왔습니다. 간장을 살짝씩 뿌려서 먹어볼게요. 음! 와, 잘 구워졌어요. 음, 겉은 바삭, 안은 수분기 때문에 육즙 때문에 촉촉합니다. 그리고 내용물도 실하, 실해요. 돈코츠 라면 여기는 국물이 면이랑 김이랑 아까 고기랑 메추리알, 그리고 시금치 같은 게 들어가 있네요. 확실히 뭔지 모르겠는데 시금치 같은 퍼런 게 식감도 비슷해요. 딱 단출하게 돼 있는데 맛이 어떻게 그렇게 잘 나는지.
아, 육즙이 그냥 흘러내려, 흘러내려. 클리어. 또 가겠습니다. 이쪽이 텐카페입니다. 아, 이쪽이 콜카페입니다. 음, 여기는 콜카페라고 하카타역에서 걸어서 한 칠 분 정도 오면 있습니다. 보게 되면 의류 매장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 옆에는 회의실도 있어서 여러 분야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여기서 콜카페에서 시그니처 커피를 시켰는데 어, 따뜻하게 먹는 게 맛있다고 하는데 제가 오늘 더워가지고 그냥 차가운 걸로 시켰습니다. 먹어보게 되면 콜드브루네요, 결국. 음, 콜드브루인데 어, 스트로는 쎄요. 어, 요게 신기하긴 한데 음, 맛은 괜찮습니다. 똑같습니다. 요게 지금 금액으로 봤을 때 한 사백오십 엔 정도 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디저트인 초코 바나나, 아, 초코 바나나 파운드 케이크입니다. 요것 또한 사백오십 엔 정도 합니다. 계속 헤비한 걸 많이 먹다 보니까 좀 가라앉혀주기 위해서 커피랑 빵을 먹으러 왔습니다. 음, 파운드 케이크도 따뜻하고 맛있어요. 빵을 만드는 곳이 없어서 아마 대표 온 것 같긴 한데 주방 가서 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빵도 괜찮습니다. 너무 메인 상권에서만 돌아다니는 것보다도 메인 상권에서 조금만 조금만 더 나오면 이색적이고 일본스러운 그런 카페들과 음식점들이 많으니 오셨을 때 한 번씩 인근으로 많이 돌아다, 돌아다녀 보시는 게 어떨까 추천드립니다. 후쿠오카 하면 또 소바의 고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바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 신호를 지금 대기하고, 어, 머리가 어, 소바가 여기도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마감 시간은 오후 네 시에 문을 닫는다고 해서 부랴부랴 열심히 또 걸어왔습니다. 여기가 소바집입니다. 어, 역으로 따지게 되면 기온역 근처에 있습니다.
자, 볼까요? 네, 열 시부터 네 시 반까지만 운영을 하네요. <clears throat> 여기가 네 시까지 운영을 하는데 두 시 이후부터 들어오게 되면 면이 무한 리필이라고 합니다. 어, 당연히 따뜻한 거, 우동, 차가운 거 우동, 그냥 따뜻한 소바, 일단 차가운 소바가 있고요. 어, 위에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어, 토핑, 토핑이죠. 건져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토핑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어, 저는 새우튀김을 먹으려 했는데 새우튀김이 오늘 솔드 아웃 됐다 그래서 일본의 유명한 매실을 넣어서 매실소바를 먹어볼 예정입니다. 이게 지금 시켜서 나온 소바입니다. 양이 와, 장난 아니게 크네요. 그리고 소바 육수도 같이 나왔습니다. 한번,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위에 소스가 뿌려져 있고, 음, 김가루랑 파까지만 뿌려져 있네요. 저는 중간 사이즈 사백사십 그램 면을 시켰습니다. 이걸 뿌려 먹는 건가? 살짝 한번 뿌려서 먹어볼게요. 음, 뭐랄까, 면이 단단해요. 음, 면이 단단해요. 근데 먹으면서 풀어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음, 저는 냉소바 시켜서 따로 찍어 먹는 소바 나올 줄 알았는데, 음, 아니네요. 음, 뿌려 먹는 소바인 것 같아요. 음, 매실 맛이 많이 나네요. 매실 맛이. 이게 뭐지? 우동인가? 음, 기본적으로 우엉튀김이 나오네요. 우엉튀김이. 음, 우엉이 씁쓸한 맛이 있긴 하지만, 음, 그래도 감칠맛이 있네요. 음, 그리고 소스가 매실맛이 참 좋아요. 확 올라오고, 음, 뭐랄까, 좀 청량감? 그러면 안 되지만 좀 화사한 맛이 느껴져요. 음, 소스가 세게 들어갔어.
음, 국물 없는 소바 먹는 것도 처음인데 맛있네요, 그래도. 음, 자세히 보면 이런 곳이에요. 음. 그리고 이 매장은 무조건 현금으로만 계산이 가능합니다. 매장은 이렇게 입구는 생겼습니다. 음, 지나가다가 튀김집에 들어왔어요. 어, 나베 먹었던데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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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인데, 어, 일단 세트로 열 가지 나오는 피스가 뭐 천삼백 엔, 뭐 그 다음에 어, 한 시간 음료 무제한 뭐 천, 얼마야? 천 엔, 뭐 천오백 엔, 뭐 그 시간당 이제 연장하는 거 오백오십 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할로윈 준비하다 보니까 직원들도 다 삐에로 분장해서 열심히 지금 같이 손님을 맞이하고 있네요. 뭐 처음에 뭔지 몰라가지고 밖에서 기웃기웃 대다가 어, 일본에서는 그래도 중국인이 아닌 한국인으로 알아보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들어왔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또 특이한 게, 어, 크림 코카콜라가 있어요. 전 먹어본 적이 없는데 뭐 크림 코카콜라? 뭐였지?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나왔네요. 설명하는 중에. 이게 휘핑크림 콜라래요. 아, 맞아. 아, 아리가또. 말 그대로 진짜 휘핑크림 올라가 있는 콜라인 것 같아요. 어, 좀 이색적인데, 음, 비주얼이 <laughs> 나쁘진 않고 괜찮아요. 일단은 휘핑크림도 일반 휘핑크림 그 맛이고, 콜라도 그냥 콜라 맛이고, 코시카츠라고 튀김 열 종류가 나왔어요. 어, 보게 되면 가지도 있는 것 같고, 메추리알 떡, 뭐, 텐더, 뭐 이런 것도 등등 있는 것 같아요. 어, 요게 소스인데 소스를 뿌려가면서 먹는 거더라고요. 일단 모두가 아는 그 텐더 맛. 텐더가 아니었어. 새우였어, 새우. 음. 새우도 익히 아는 맛인데 막 튀겨 나와서 일본 튀김을 잘하잖아요. 어, 맛있어요. 콜라에 휘핑크림이 들어가니까 좀 더 달아지긴 했지만 콜라의 탄산을 잃었어.
탄산양이 적어요. 음. 열 종류가, 음, 열 종류의 반이 다 채소, 버섯 뭐 이런 거다 보니까 어, 여럿이서 왔을 때 이 세트를 하나 시켜놓고 다른 걸 또 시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이런 버섯들만, 버섯이나 야채만 있으니까. 음, 치즈떡. 음. 제가 오기 전까지 손님이 없었는데 오고 나서부터 손님들이 다 와서 제가 앉은 자리가 다 만석이 됐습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일본어가 더 들리는 것 같아. 음. 꼬치집을 찾는다면 꼬치집이나 튀김집을 찾는다면 이쪽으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시그니처 메뉴는 닭날개 튀김이라고 합니다. 닭날개 튀김이 열 개 종류로도 팔기도 하고 낱개로도 판매를 하다 보니까 닭날개가 맛있다고 하니 나중에 오셨을 때 닭날개를 한번 드셔보도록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침부터 스키야키, 스키야키를 먹으러 왔습니다. 어, 하카타 버스터미널이고요. 어, 공항 가기 전에 아침 일곱 시부터 문을 여는 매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규동도 팔고 스키야키도 팔고 카레도 팔고 오므라이스도 팔고 여러 가지 팔고 있으니 어, 만약에 공항 가기 전까지 시간이 좀 남으신다 하시면 들리셔도 좋은 매장이시고요. 만약에 일찍 도착해서 식사할 데가 없다고 하더라도 드셔도 괜찮으실 매장입니다. 그럼 맛이 어떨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스키야키니까 계란을 풀어주시고요. 음. 자, 한번 고기를 먼저 찍어 먹어볼게요. 음, 음, 고기도 많이 부드럽고 좋습니다. 고기, 야채, 두부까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면도 있어요. 음, 좋습니다. 아침으로는 저는 좀 과하게 지금 <laughs> 주문을 하긴 했는데, 어, 스키야키를 못 먹고 갈 뻔했어요.
음, 시치미 가루도 가져왔고요. 이번에 노른자 찍고 시치미 가루에 한번 살짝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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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도 정말 부드럽고, 음, 국물 맛은 어떨지 느껴지는 맛은 딱 담백하니 괜찮았는데, 아, 담백합니다 확실히. 음. 한국 가서 며칠 굶어야 되겠어, 이 정도면. 또 고기는 너무 짧게 짧게 안 자르고 길게 길게 돼 있어서 잘라 드시거나 한 번에 드셔도 되는데, 고기 추가도 있으니 고기 추가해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후쿠오카에 대해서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뭐랄까 혼자만의 좀 해보고 싶었던 게, 어, 삼 박 사 일 동안 한 이십 끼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십 끼를 먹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 그래도 웬만큼 유튜브에 나, 많이 올라오지 않은 매장들, 그런 음식들을 소개해 주려고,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것저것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문 닫고 촬영 안 되고 하는 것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 이십 끼를 채우지 못했지만, 음, 후쿠오카에는 어디 가든지 맛집은 많다. 그냥 일반 음식점에 들어가도 맛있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보고 오게 됐고요. 좀 더 더 넓은 데를 돌아다녀 보고 싶긴 했지만 그래도 짧은 일정 가운데 후-, 후-, 후쿠오카 시내에서만 또 체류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다양한 부분들을 좀 많이 공-, 보여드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더 재밌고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한국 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